네, 젓가락 안 갖고 가는 것 같은데요. 예. 네. 여기다 젓가락만. 네. 다른 젓가락은 없어요. 네.
네? 젓가락? 젓가락 안 있어.
아침부터 준비해가지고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.
네. 네.
자, 시작하실 거죠?
네네.
네.
반갑습니다.
자, 박수 한번 주십시오. <laughs>
이런 라이브가 저 처음이라.
원래 참치를 한 몇 킬로?
네. 오늘, 원래는 이제 아침에 부산에 그 생참치가 낭만되면 참치를 갖고 와서 이제 오늘 해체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또 운이 좋게 배가 안 나갑니다.
우리 해문 대표님이 직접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, 제가 허리를 다쳐가지고.
아, 허리 아픈 말을 못하나?
예. 아, 죄송합니다.
아, 참. 나를 꼭 시켜 먹어야 되나?
<laughs>
이거 설명을 좀 이렇게 해주셔야 돼.
네네. 이게 참치가 식용으로 할 수 있는 참치가 11종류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최상급 참치는 이제 흔히 알고 있는 혼마구로라고 참다랑어인데, 참다랑어는 가격이 너무 비싸서 지금 준비가 안 됐고, 이거는 이제 그 다음 참치 좋은 게 이제 남방다랑어랑 눈다랑어가 있는데, 저희는 오늘 눈다랑어를 준비했습니다. 무게는 한 40kg 정도 되는 걸로 준비했고요. 지금 이제 반으로 절단된 상태에서 이제 반마리 먼저 작업하고 있습니다.
그 참치가 혼마구로하고 눈다랑하고 차이가 뭐죠?
가격이 차이입니다.
가격의 차이, 맛의 차이, 생김새 차이.
네. 참다랑어는 참다랑어는 이게 이 지느러미나 이쪽이 보면 황금빛이 납니다. 이 눈다랑어는 그런 부분 좀 덜하긴 한데 이게 이쪽이 배쪽 부분이고 이쪽이 흔히 이야기하는 이 볼살하고 눈인데 원래는 일본에서는 이 머리 부분은 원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뱃살만 중요, 좀 비싼 거였고 등살은 좀 저렴하게 서민들이 드실 수 있는 그런 부위였는데 이게 한국에 넘어오면서 한국 사람들은 자기 돈 주고 사 먹는 것보다 서비스로 뭔가 하나 주기를 바랍니다. 근데 그 서비스를 주려고 하다 보니까 참치집의 주방장들이 머리를 아무리 써도 참치 한 점 서비스 줘버리면 남는 게 없거든요. 그래서 원래 일본에서는 머리가 조림이나 뭐 구이로만 사용했었는데 요거를 살을 파다 보니까 이게 나오는 살로 가지고 손님들한테 서비스 주면서 팁도 받고 이제 그렇게 했던 게 지금은 일본에서도 참치 머리를 작업을 합니다. 배우.
그거 맛은 이제 닭고기 맛이 납니다.
예, 예, 예.
특이하게 날개 다랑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가다랑어, 바스토리라 해가지고 좀 더 적은 거, 고등어보다 좀 큰 거, 그렇게 해서 참치라 그러고요.
가다랑어. 예, 예, 예. 예,
통틀어서 참치는 다랑어과를 참치라 그런다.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다랑어를 5가지 말씀드렸고요.
예, 예,
그 다음에 새치과가 있어요. 우리가 백마구로 백마구로 하시잖아요.
예,
백마구로는 참치 사촌이에요. 참치라고 명칭 부르기 좀 어렵고요.
예,
그 중에서 뭐 황새치, 청새치, 흑새치, 곱새치 이렇게 나오는 거 있는데 뭐 약간 하얀색 빛이 나서 예전에 이제 우리 대한민국에서 그죠?
예.
백마구로 백마구로. 그게 이제 새치과를 백마구로 합니다. 그거를 좀 우리나라 분들이 좀 좋아하고 그렇습니다.
비가이가 혼마구로보다 그 색깔이 좀, 예, 연하죠.
연합니다. 예. 예, 예.
예,
요거보다 이제 그 밑에가 있는 게 그거는 이제 황다랑어라고 해서 옐로피나로 해서 그건 약간 그 지느러미가 또 노란 색깔이 있는데요.
예, 예,
그건 더 연하고 그렇습니다.
예,
비싼 고기일수록 큰 고기일수록 좀 색깔이 좀 진하고요.
예.
고기가 어체가 작으면 좀 연한 빛이 나고 그렇습니다. 예.
저는 이태리 요리하고 프랑스 요리를 하는데요. 그 참치 그 가게 레스토랑 운영하시잖아요. 어디 가서 사 드세요? 참치?
아, 예, 많이 먹고 있습니다.
사 드세요?
네.
맛있어요?
맛있습니다.
그렇구나. 맛있구나. 어때? 참치 맛있어요? 아이고, 아이고, 환상적이야. 그러시는 분 한 접시 더 드려요. 오케이. 야, 저기 당첨. 한 접시 더 드려. 자, 내 거 아닌데 빨리 줘, 저기. 빨리 드려요. <laughs> 아무도. 오케이. 예.
정 교수님, 정 교수님, 전철, 전경 씨, 저기, 예, 저기 한 접시 더 드려요, 저기. 네, 저기 손 드신 어르신네.